인천 독립 사십 년 긍지의 역사, 희망의 미래.
역사적인 오늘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인천의 역사는, 인천의 긍지는, 인천의 기적은 바로 시민 여러분이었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인천의 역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인천 독립 사십 주년을 맞은 오늘 인천광역시의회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세계 독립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인천의 든든한 뒤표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천의 든든한 뒤표는 언제나 위대한 인천 시민이었습니다. 우리 인천은 바로 그런 곳입니다. 시민 여러분이 세워주신 시민 여러분의 도시입니다. 인천의 간곡한 외침에 응답해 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인천광역시의회는 그 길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함께 해가겠습니다.
시민들이 건강하게.
우리 인천의 헌혈왕, 기부왕, 다자녀 가정
이어가겠습니다. 살고, 살고 싶은 도시.
윤택합니다. 봉사와 나눔으로 저에게 돌아왔습니다. 살기 좋은 도시, 함께 만드는 인천.
살고 싶은 도시 인천!